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자, 우선 오늘은 어, 일을 한 건 아니고요. 어, 이날이 어린이 날이었을 거예요, 아마. 어, 장비 오늘은 새단장 청소 그리고 단순 교환을 할 겁니다. 이제 장비는 에스케이 공일칠이고요. 공삼호는 얼마 전에 병원 갔다 왔었죠. 네, 정비 한번 싹 하고 왔었고, 공일칠은 저희가 이제 사무실에서 할 거고요. 어, 배경음은 뭐 조금씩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실린더에 들어있는 유압을 다 빼기 위해서 원붐대, 투붐대, 링크, 그리고 네, 원붐, 투붐, 링크, 유압 실린더를 최대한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면서 이제 유압을 빼줄 거예요.
네?
이따가
거의, 거의 다 떨어져 나가는데요? 네? 거의, 거의 다 떨어져 나가는데요?
네, 떨어져 나간다는 건 트랙. <laughs> 트랙은 이제 새 걸로 하나 맞춰놨고, 네, 되게 나중에 조만간 교환할 것 같아요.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자, 이렇게 분해를 시작을 했습니다. 내부 청소도 해주고 단순 교환, 뭐 오일, 엔진 오일은 교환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유압, 냉각수, 어, 요 위주로 교환할 건데, 일단 부속을, 어, 뜯고 있습니다. 아니, 부속이 아니죠. 이제 볼트 풀고 있는데, 이게 골치 아픈 게 볼트가 잃어버리게 되면 그 만화에서처럼 일하다가 볼트가 팅팅 튕겨나가고 장비가 완전 분해 될 수도 있, 어, 네, 쓸데없는 말이고.
음, 음,
근데 요 지금 보시는 게, 어, 배너에 가렸는데 요게 지금 냉각수 원통입니다.
네.
라지에이터 옆에 있어요.
맞아요.
보통 기계 냉각수 원통은 라지에이터 옆에 있어요.
여기 원통, 통.
뒷부분에 있는 거는 보조예요. 그래서 원통에 있는 냉각수 교환은 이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해주는 게 좋다 하더라고요.
찌끈찌끈 나오더라고요.
자, 이렇게 뜯었는데 안 나오죠.
찌끈찌끈 나오더라고요.
<laughs>
저번에 보니까 호스로, 저번에 보니까 호스로
네, 노래 좀 줄일게요.
네, 맞아.
빼던데.
아, 그러니까. 네, 맞아. 아, 그러니까.
압이 차니까.
압이 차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압 때문에 안 빠진 거죠. 지금은 쫄쫄 빠지는데 이제 압을 빼준 거예요.
저요? 저요?
위에 뚜껑 열고, 이거는 지금은 에어필터입니다.
어,
에어필터는 어, 먼지가 차게 되면 저희가 보통 육 개월, 육 개월 안 돼서 한번 육 개월쯤에 에어필터 교환해 주는 것 같아요.
어떤?
이렇게 에어필터도 새 걸로 교환해 주고요. 자, 다시 유압, 아, 저, 저, 냉각수를 다 빼주고 잠그고 있습니다. <laughs> 잘 잠기는 건지 안 잠기는 건지 <laughs> 고개를 숙여서 다시 악으로 맞추고 잠가주고요. 자, 수돗물로 저 부동액이죠. 네, 부동액하고 부동액하고 수돗물하고 희-, 비율 희석을, 어, 계절에 따라 맞추는 거는 부동액을 사시면 표기가 돼 있어요. 그걸 보시고 계절에 따라서 부동액을 맞춰서 넣, 채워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압유, 유압유를 뺄 거예요.
저거는, 저거는 몇
방향을 틀어놓고 이제 밑에 유압유를 뺐고요. 위에 유압유 넣을 곳, 여기 지금 둥그런 큰 게 지금 뺀 곳이, 어우, 색깔 봐요. 누렇죠. 완전 폐유, 폐유.
어우, 냄새.
찌꺼기가 많고 갈아낸 지 좀 됐어요.
어우, 냄새.
유압유는 이렇게 유압유를 빼주고, 새 유압 색깔이 틀리죠? 지금 새 거예요. 지금 넣는 게 유압유.
국내
방금 보신 게 투명하죠? 저 옆에 빼 있는 거는 어휴, 색이 <laughs> 이렇게 유압유를 채워주고 있고요. 사실 혼자서는 힘들어요, 이 모든 과정이. 그래서 저희 사장님 지금 보시는 게 유압유 양, 양을 맞추는 거예요. 그 밑에 보면 게이지가 있어요. 구슬이, 구슬 같은 게 차올라요. 그게 중간, 중간 부분에서 어, 대부분 장비하시는 분들은 유압유 체크하는 법은 아실 거라 보고, 여기서 <laughs> 참 재밌는 게 한번 보시죠.
회사, 회사 찍으면
가득 차 있죠?
안 되지. 다.
자, 자바라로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양이 너무 많은데 폐유니까 저걸 따로 처리해야 돼요.
자바라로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저 통에 담으려고 했는데 양이 너무 많아서 아, 결국에는 퍼서 담습니다. 어, 어, 무슨 일이야 이게. 자, 퍼서 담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퍼서 담다가 이제 비울 겁니다. <laughs> 너무 많아서 흘릴 것 같아서 퍼서 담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포 담은 다음에 저 폐기름은 따로 신고를 해서 폐유는 따로 버리는 신고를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먼지, 오우, 엄청나죠, 먼지가. 이렇게 먼지 청소를 싹 다 해줬습니다. 한 두 시간 동안 에어건을 쏜 것 같아요. 컴프레셔로 먼지가 엄청 나왔어요. 정말. 이렇게 해주면 뭐 장비도 좋고, 어, 저희도 청소한 기분도 좋고, 네, 그렇습니다. 우측 하단에 라뷰베비, 어, 인스타그램으로 검색하시면은 나옵니다. 배너를 네이버 카페명에서 이제 바꿨는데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항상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우, 청소 엄청 깔끔하게 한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공들여서 감사합니다.